백암마을의 주거환경 개선은 2016년 주거 취약지 생활환경 개선 공모사업 선정에 따른 것이며 이 사업에는 도비 1억 5천만 원을 포함한 총 3억 원의 예산이 투입됩니다. 보행안전 가드레일 설치, 마을 하수구 정비, CCTV 설치, 마을 당산 쉼터 조성 등 8개 분야의 환경 개선을 내년 11월 말까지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16일 순창 군립도서관에서 창의과학 신나는 여름방학 로봇 체험전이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미래 로봇 시대를 맞아 어린이들이 다양한 종류의 로봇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행사로 군립도서관 어린이 자료실에서 진행됐습니다. 어린이들이 직접 만든 작품 발표회와 더불어 인간의 형태를 닮은 휴머노이드 로봇을 참여해 어린이가 직접 작동하는 체험 행사도 진행됐습니다. 지난 18일 전북 테크노파크와 함께 기업의 애로사항을 논의하기 위해 비즈니스 테이블을 개최했습니다. 신동원 부군수와 전북 테크노파크 김용배 기업지원단장, 한국 C&T 이동호 순창공장장, 한보요업 허기동 전무 등 기업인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기업인들은 재무, 회계, 인사, 노무관리, 품질 향상, 마케팅, 특허 등 다양한 분야의 상담을 통해 기업 현황을 진단하고 기업의 애로사항 해결책을 논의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순창군 구림면 통안마을에서 어르신들이 공동으로 생활할 수 있는 농촌 고령자 공동생활홈 개소식을 진행했습니다. 공동생활홈 조성 사업은 농촌 지역의 고령자와 독거노인 증가로 인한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으로 기존 마을회관, 창고 등을 공동생활 공간으로 개보수하는 사업입니다. 한편 공동생활홈은 지상 1층에 건축 연면적 92.16제곱미터 규모로 통안마을의 독거노인 및 고령자 10명의 어르신이 이곳에서 생활하게 됩니다.